신장식 의원님, 네, 발언해 주십시오. 네.
아, 네, 네, 네. 자료 요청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케이티비 국악공연 황제관람 팔천육백만 원 혈세 들여서 하셨죠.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날 국악공연 준비 위한 청와대 사전답사에 참석한 정용석 선임행정관과 함께 김건희 여사 공연 전 만찬 준비 미팅을 했어요. 요거는 지금 뭐 당일날 거고요. 근데 이후에 나온 녹취 보면 다 이거 부인하고 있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김건희 여사의 사적 취향까지 꿰뚫고 행사 준비와 지원도 한두 번 한 솜씨가 아닌데다가 여사 컨펌을 받는다는 등의 절차까지 다 언급을 했습니다. 그때 이런 사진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 사진입니다. 빨간 원에 있는 분은 배정식 총무운영팀장인데요. 녹색 원 이 두 사람도 대통령실 관계자로 어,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신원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두 사람의 소속, 신원과 역할, 그리고 사전답사에 동행한 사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정진석 실장님도 계시고 여기 윤재순 총무 비서관도 계시기 때문에 배정식 전 총무 운영팀장에게 확인하면 이 두 사람 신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전부 다 즉각 확인될 거라고 보입니다. 오늘 오전 중에 확인해서 자료 제출해 주시기를 아, 요청드립니다.
예, 비서실장님, 네, 신장식 의원님 요청사항 오전까지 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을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음, 자, 일단 여야 간에 세 분씩 예, 말씀했는데요. 아, 이 정도 하고 예, 질의를 들어가고 싶은데요. 한 분만 더 하면 될까요? 야, 그러면 우리 강명구 의원님이 먼저 손을 들으셨기 때문에 예, 우리 정성국 의원님이 좀 양보해 주시죠. 자, 강명구 의원님 하시고요. 천하람 의원님도 아까 신청하셨죠? 우리 민주당 우리 의원님들 조금만 양보해 주시죠. 네. 자, 그러면은 어, 강명구 의원님 하시고 천하람 의원님 하시는 걸로 예, 의사진행 발언 및 자료 제출 요청을 끝내고 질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필요한 의사진행이나 아니면 자료 요청은 질의 전에 한 일 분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는요. 그렇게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강명구 의원님, 예, 말씀해 주세요.
예, 강명구 의원입니다. 우리 운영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찬탈한 우리 박찬대, 우리 존경하는 박찬대 위원장님. 어제 아침에 위원장님께서 명태균 녹취를 틀었어요.
이 녹취에는 대통령 육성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죠? 근데 앞뒤 다 잘라서 맥락도 없는 거를 틀었어요. 이게 혹시 이거를 편집하셨나요? 아니면 짜집기를 하셨나요? 아니면 원본 그대로를 하셨나요? 의사진행 발언이에요. 왜 의사진행 발언하면 안 돼요?
강명구 의원, 강명구 의원, 국정감사가 저에 대한 국정감사입니까?
위원장님에 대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질문을 하는 거잖아요. 의사진행 발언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정부 여당, 제가 정부 여당입니까?
자, 의사진행.
강명구 의원, 저에 대한 질문을 하지 마세요.
예.
대통령실에 물어보십시오. 대통령실에.
자, 계속해도 될까요?
대통령실에 물어보세요.
자, 이런 게, 자, 마치 무엇인가 있는 것처럼 만천하에 당사자 동의 없이 터셨어요. 전형적인 민주당식 기획폭로이자 정치 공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국정감사가 민주당이 어떻게 구상하고 기획했는지 어제 녹취 공개로 만천하에 드러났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민생 같은 건 없는 우리 민주당 안중에도 없는 것 같은데, 자, 저 이재명 아버지 보호하겠다고 일방적으로 국감 증인 불러서 창피 주고 막말한 것도 모자라서 이제 그게 안 통하니까 어제부터 막가파식 폭로 일삼는 것 같은데 오늘 국감장에 또 뭔가 녹취 턴다고 그래요. 자, 칼이 뱉다고 돌아 사람 죽이는 거 아닙니다. 이런 민주당식 정치 공작이 사람을 죽이고 이게 폭력이에요, 여러분. 강한 유감을 표하고요. 자, 민주당에서 이게 어떻게 녹음된 건지, 제삼자 녹취한 건지, 어떻게 제보가 되었는지, 어떻게 녹음이 되고 어떻게 유출되어서 민주당 손에 들어갔는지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소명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정치를 극한으로 몰고 가는 이런 회의 진행 우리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사님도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자, 저에 대해서 의사진행 발언을 했으니까 제가 좀 답변을 좀 드릴게요. 어, 거짓말로 불법을 덮을 수 없고 또 불법으로 권력 유지할 수 있습니까? 어제 우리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 공천 개입 육성을 공개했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공천 개입이고 또 공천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생생한 육성을 전 국민이 들었습니다. 나한테 질문했잖아요. 육성 공개 이후에 대통령실이 희한한 해명을 했습니다. 저한테 질문했잖아, 나한테요. 나한테 질문했잖아요. 나보고 해보자는 거 아닙니까? 왜 쓸데없습니까? 왜?
아프시죠? 근데 왜 말려요? <laughs> 예, 예. 자, 저희 우리 강명구 우리 의원님, 예, 저기 위원장을 향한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뭐 조금 더 답변을 못하게 하니까 뭐 요 정도 하겠습니다. 네. 음, 자, 다음은 자 마지막으로 천하람 의원님, 네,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어, 그 박찬대 위원장께서 오늘 증인 불출석 문제 어, 강하게 또 당부하셨고 두 시까지 출석해달라고 하셨는데요. 지금 국민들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몇 명의 굉장히 심각한 사안들 한 번만 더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강기훈 그 행정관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체리따봉 문자의 그 주인공이기도 하고 김건희 여사 라인이라고도 하고 또 거기다가 활용점정으로 음주운전까지 해서 지금 정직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음주운전으로 정직돼 있는데 해외 체류 중이다라고 하면서 국감에 못 나오겠다고 합니다. 아니 음주운전으로 정직됐는데 무슨 해외 힐링 여행 갔습니까? 아니 사기업 종사자도 아니고 공직자가 이렇게 국회와 국정감사를 정말 아래로 봐서야 되겠냐. 저는 정진석 비서실장 책임지고 이 사람 어떻게든 데리고 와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원모 공직기강 비서관, 황종호 행정관, 경호처의 김신이라는 분, 이런 분들도 지금 전부 대통령 보좌 업무, 경호 업무를 이유로 못 온다 그래요. 다른 분들은 무슨 보좌 경호 안 합니까? 특히 왜 민감한 사람들만 잔뜩 이렇게 유독 빼는지 이런 부분 엄중 경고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지금 관저 불법 증축 관련해서 허가권자인 박희영 용산구청장, 그리고 채해병 순직 외압건 관련해서 이윤세 해병대 실장 다 건강상의 이유로 못 나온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채해병 돌아가신 지 일 년 반이 지금 돼가고 또 박희영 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구 분이 정말 목숨을 잃은 이태원 참사의 그런 책임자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자기 건강을 이유로 해서 못 나온다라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위원장님, 이런 분들 당연히 엄중 권고 한 번 더 주시고 만약에 위원장님 명을 안 따른다라고 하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최대한 빠르게 고발 추진하는 것이 우리 위원회의 어떤 적극적인 국정감사를 위해서 꼭 필요하지 않나 다시 한번 또 강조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한 주세요.
자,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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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이거 마지막입니다.
발언하는 거 못합니까?
요 이후에 발언하게 되면 제 발언권 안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정성국 의원님 이 분 동안 발언하시고 마지막으로 양문석 의원님 발언하신 다음에 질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같은 날은 사회를 더 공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를 공격하지 마세요.
오늘 예, 아니 제가 지금 제안한 공격이 아닙니다. 아까 그 저희들이 말할 때는 경고한다는 말을 몇 번 하셨죠. 아까 추미애 의원 아까 계속 발언할 때 왜 경고 안 하셨습니까?
다른 사람의 회의를 예, 예 말씀.
예? 그러니까 제 말은 위원장님 지금 말씀할 때 끼어드시면 안 됩니다. 위원장님도 제가 말할 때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리고 오늘 경고라는 말 저희들한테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또 두 번째, 저는 지금까지 제가 학생일 때와 제가 선생님일 때 국회는 대화와 타협의 정신을 존중하는 곳이라고 항상 배웠고 가르쳤어요. 마지막에 다수결의 원리가 작용할 수 있다는 거 압니다. 그렇지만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이 말씀드리는 것은 과연 대화와 타협의 정신에 의거해서 최대한 대화 타협을 하려고 노력했느냐를 묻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의석수가 많으니까 다수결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젯밤에 있었던 그 일이 과연 국회가 말하는 대화와 타협의 정신을 지켰는지를 저희는 묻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여기서 어떤 분 한 말씀해 보세요. 제 말이 틀렸는지. 국회
예, 발언하세요.
정진욱 의원님,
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의원 중에 고함치거나 말하는 분 있으면 제가 가만히 있습니다. 한 명마다 다 제 간섭합니다. 예? 지금 경고 주세요. 대답하는데 지나는데. 발언 중에 이야기는 경고말 주시라니까.
그렇게 하면은 국민의힘 분들 다 경고받습니다.
그러니까 왜 끼어들어요? 의사진행 발언하는데.
네. 십삼 초 남았어요. 빨리 말씀하세요.
발언할 때 끼어들지 마세요. 말 진행 계속하겠습니다. 대화와 타협의 정신을 존중해라는 데서 누가 반대합니까? 위원장님께서 어제 그 말씀 안 듣고 우리 얘기를 묵살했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잘못된 거예요. 오늘 정말 공정하게 보시고 국민의힘들을 향해서 경고 남발하지 마십시오.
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대화의 타협 중요하죠. 예, 여야가 협치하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렇죠? 대화와 타협의 정치해야 된다는 옳은 말씀입니다. 하지만 우리 정성국 의원님 저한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또한 입법부의 일환이라는 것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회의 본연의 임무가 행정부에 대한 균형과 견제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부 여당이 대통령과 행정부를 받쳐주고 예, 국정의 동반자로 같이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어느 국민이 반대하겠습니까? 하지만 대통령과 대통령실 그리고 그 가족들이 국민 앞에 많은 의혹이 발생한다면 입법부의 일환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의혹을 풀어나가기 위한 노력도 같이 필요하다. 균형과 견제, 대화와 타협, 우리 국회가 추구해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깊이 동의하고요. 그리고 평, 이럴 때 경고 주려지 않습니까? 이럴 때. 자, 제가 공정하게 운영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도, 민주당 의원님들도 말씀, 발언권 없이 말씀하지 마시고요. 우리 여당 의원님들도 동일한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양문석 의원님 발언하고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까 이야기 안 했어요? 정진석 의원. 정진석 의원한테 왜 이야기 안 했어요?
제가 말렸습니다.
아까 끼들 때 왜 말 안 했어요?
자, 양문석 의원님 발언해 주세요.
아까 끼들 때는 왜 말 안 해요?
양문석 의원님 발언해 주십시오.
예. 안산갑의 양문석입니다. 우리 정성국 의원님 끼어들지 말자 하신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어, 정말 서로 의원들 이야기할 때는 안 끼어드는 게 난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정말 오늘은 그 원칙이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이제 임이자 의원님이 이제 다수결의 힘으로 밀어붙였다라를 다른 표현을 하면 하도 하도 안, 안 돼서 다수결의 원칙, 원칙을 적용했다라는 게 이제 다른 관점이잖아요. 이런 관점도 이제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강민국 의원께서 이제 날치기라는 이제 표현을 쓰셨는데, 어, 날치기의 그 기본 개념이 법안을 정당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는 일을 날치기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서로 어, 논쟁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단과 뒷단의 영역이 나는 있었다고 봐요. 어, 그래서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날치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 관점의 차이에서 앞단과 뒷단의 차이가 있었다고 보는 거고, 제가 어, 계속해서 그 가장 심각하게 문제 의식을 가지는 거는 배준영 간사께서 야반도주라는 표현을 썼어요. 어, 어제의 그 법안 처리를 야반도주라는데, 야반도주라면 한밤중에 도망가는 걸 야반도주라 합니다. 어제 야반도주는 강민국 의원님 한 명 빼고 다른 분들이 다 그 먼저 가버렸어요. 상정하기도 전에. 마지막까지 강민국 의원만 남아서 토론하고 그리고 격렬하게 그 투쟁을 하셨던 그 과정들을 많은 국민들이 지켜봤습니다. 도대체 누가 야반도주를 했는데 우리 보고 야반도주를 했다고 하는, 기본적으로 단어의 성격도 맞지 않고 의미도 맞지 않고 행위 자체도 맞지 않는 그런 말을 하십니까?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을 향해서, 야당을 향해서 야반도주라고 했다는 건.